안녕하세요. 여기는 혜민서고요. 저는 혜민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민음북클럽 2023년 웰컴 키트 언박싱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지난번에 올렸던 문학동네 웰컴 키트 영상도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해주셨는데요. 제가 그 영상에서 올해 민음사도 다시금 가입을 할 거라고 미리 스포를 해드렸었죠. 드디어 택배가 도착해서 함께 뜯어보려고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민음사의 북클럽은 작년부터 가입을 했기 때문에 올해 두 번째로 가입을 하게 된 거고요. 사실 작년에 처음 가입을 할 때만 해도 제가 이거를 1년 내내 잘 활용할 수 있을까 기대 반 의심 반 하면서 가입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정말 1년 내내 풍성한 활동들을 하면서 만족도가 아주 높은 민음 북클럽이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민음 북클럽 가입이 열리기만을 디데이를 세면서 기다렸고요. 오픈 첫날 시간 딱 맞춰서 홈페이지에 접속했는데 와, 정말 그날 서버가 터지더라고요. 민음사 TV의 인기를 실감한 날이었습니다. 1시간이었나요? 정말 계속 시도를 한 끝에 겨우 저도 가입에 성공했고요. 혹시나 너무 인기가 많아서 제가 원하는 에디션 책을 선택하지 못할까봐 계속해서 확인을 했던, 조마조마하게 가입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드디어 무사히 택배가 도착했는데요. 택배를 뜯어보기에 앞서서 일단 민음북클럽도 가입비와 모집 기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가입비는 문학동네와 동일합니다. 똑같이 연회비 5만 원을 받고 있고요. 모집 기간은 4월 26일 수요일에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문학동네는 3개월 동안 딱 기간을 정해두고 모집을 받고 있는데 민음사는 기간이 정해져 있진 않고요. 다만 준비된 가입 선물이 모두 소진이 되면 자동으로 모집이 종료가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마감되지 않았는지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택배를 한번 같이 뜯어보시죠. 상자는 바로 제 앞에 있습니다. 오, 생각보다 더 무거운데요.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가 나와 있네요. 이 캐릭터 아마 올해 민음 북클럽에 또 대표하는 캐릭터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름이 부키였나요? 아마 이 상자 안에 자세한 설명이 있을 것 같아요. 같이 한번 뜯어볼게요. 네, 상자를 열면 이렇게 한 번 더 상자가 들어있고요. 일단 첫 칸에는 이렇게 잡동사니라고 적힌 두꺼운 노트가 두 권 들어있고요. 다시 한번 이 상자를 빼면 그때부터 이제 제가 선택한 에디션 도서들과 또 세계 문학 전집들 선택 도서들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네요. 에디션 도서 3권, 그리고 제가 선택한 도서 3권이 있고요. 그 다음 가장 아랫단에 이렇게 판판한 어떤 종이도 한 가지 더 들어있습니다. 하나씩 자세히 살펴볼게요. 일단 가입 선물로 말씀드렸듯이 잡동사니 1권, 그리고 잡동사니 2권이라고 적혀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꺼낸 이 tracker가 3번이라고 적혀 있는데 아마 여기에 가이드도 같이 들어있는 것 같거든요. 3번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정말 민음사는 작년에도 느꼈지만 에디션 도서부터 시작을 해서 가입 선물의 디자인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너무 제 취향이거든요. 일단 이 판판한 파일의 정체는 민음 맨션 리딩 트래커입니다. 안을 좀 열어보면 짜잔! 이렇게 뭔가 심상치 않은 귀여운 무언가가 들어있고요. 여기 가이드라고 적혀있는 것부터 확인을 좀 해볼게요. 가이드 뒤에도 뭔가가 있는데 이거는 스티커인 것 같아요. 이렇게 뜯어서 사용할 수 있는 귀여운 스티커가 일단 하나 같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으로 가이드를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작년에도 이 가이드북이 같이 와서 이번에 민음 북클럽에서 어떤 가입 선물들이 들어있고 또 민음 북클럽을 어떻게 하면 잘 활용할 수 있는지가 잘 적혀 있었는데 이번에도 역시나 귀여운 캐릭터가 그려진 가이드가 같이 도착했습니다. 한번 안을 들여다볼까요? 일단 첫 장에는 환영에 이렇게 귀엽게 저를 맞아주고요. 이 가이드북의 특징은 평어로 작성이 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평어는 이름, 호칭, 그리고 반말로 구성된 새로운 우리말입니다. 친근하고 수평적인 언어를 바탕으로 하되 상대를 향한 존중이 언제나 꼭 담긴 예의 있는 반말이라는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평어의 경우에는 작년 가이드북에서도 사용이 됐었고 이 민음 북클럽 회원들이 활동하는 커뮤니티도 평어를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올해는 뭔가 이 평어로 적힌 편지가 더 반갑게 느껴지는데 이 가이드북을 잘 참고해서 오늘 제가 언박싱하는 여러 가지 선물들 여러분께 잘 소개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리딩 tracker의 경우에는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런 커다란 포스터 종이가 한 장 있고요. 이렇게 지금은 불이 모두 꺼져 있는 어떤 맨션의 모습이 나타나 있죠. 그런데 너무나 귀엽게도 불 꺼진 맨션에 제가 스티커를 하나씩 붙이면서 불을 켜는 방식으로 사용을 해볼 수 있는 tracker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불 꺼진 맨션에 언제 스티커를 붙여야 하냐가 궁금하잖아요. 바로 아까 보여드렸던 이 잡동사니를 하나씩 읽을 때마다 스티커를 붙이는 방식입니다. 이 잡동사니는 이번 민음 북클럽의 가장 메인이 되는 가입 선물인데요. 무려 두꺼운 책으로 두 권이나 와 있습니다. 작년 민음 북클럽만 해도 책 선물은 제가 선택할 수 있는 도서들 그리고 에디션 도서만 받을 수 있었는데 작년에는 그래서 책이 아니라 다른 굿즈들이 왔었거든요. 독서 기록장이라든지 아니면 책을 담을 수 있는 파우치가 가장 메인인 이 가입 선물이었는데 올해는 북클럽인 만큼 읽을 거리를 많이 줬으면 좋겠다라는 회원들의 의견을 받아서 민음사에서 읽을 거리를 아주 풍성하게 넣어줬다고 합니다. 이 잡동사니를 같이 한번 들여다보면서 tracker 이야기를 좀 더 나눠볼게요. 일단 1권을 먼저 살펴봤는데요. 1권의 가장 첫 페이지에는 이렇게 안녕 나는 부키야, 여러분 덕분에 세상에 나올 수 있었어. 앞으로 어떤 글들을 만나게 될까 가슴이 두근두근해 라고 귀엽게 반겨주는 멘트와 함께 책갈피가 꽂혀 있어요. 요거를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살짝 금이 가 있거든요. 요걸 뜯으면 책갈피로 사용할 수 있는 페이지가 하나 들어있고요. 왜 이름이 잡동사니인지에 대한 설명이 적혀 있더라고요. 이 잡동사니라는 말의 유래가 조선 정조 때 실학자였던 안정복이 쓴 책에서 왔다고 합니다. 이전에 대청에 앉아 있다가 일을 하던 하인들의 이야기가 들려왔는데 동네에서 들리는 여러 가지 소문이나 이웃들이 살아가는 이야기 같은 흔한 일상들을 막 떠들고 있는 소리가 들리더래요. 그런데 그 얘기들이 어찌나 재밌게 들리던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막 들었다고 합니다. 그동안 역사나 실학에만 전념을 해왔던 이 안정복 선생은 이때 하인들의 이야기처럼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술술 읽히는 책을 만들고 싶어졌고 그래서 잡동사니라는 책이 탄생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잡동사니의 내용이 유교나 실학을 탐구하는 양반들이 보기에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단순한 이야기거리에 불과하게 느껴졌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잡동사니라는 말은 쓸모없고 잡다한 여러 가지 물건이라는 의미로 쓰이게 됐는데 민음북클럽의 잡동사니는 본래의 뜻 그대로 여러 가지 흥미로운 글들을 엮은 책이라고 하는데요. 시부터 소설, 에세이, 논픽션까지 분야를 가리지 않은 정말 다양한 글들을 하나의 책으로 엮어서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저의 경우만 해도 늘 제가 좋아하는 분야의 책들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새로운 분야의 책은 잘 손이 가지 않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책을 통해서 제가 접해보지 않았던 글들을 읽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굉장히 만족스러운 선물이 아닌가 싶고요. 그리고 하루하루 지정되어 있는 분량이 짧게는 5분, 길게는 20분 정도로 그렇게 길지 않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독서에 평소에 부담이 있으셨던 분들도 이 책만큼은 큰 부담 없이 가볍게 하나씩 읽어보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워낙에 다양한 분야의 글들이 많이 실려있기 때문에 제가 접하지 못했던, 제가 소장하지 않은 글이 나오면 그 책을 읽어보고 좀 호기심이 생기는 책들은 다음에 본책을 사서 읽어보기에도 괜찮은 맛보기 책처럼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권을 합쳐서 총 8주 정도의 분량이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7일 곱하기 8 하면 56일이 되잖아요. 딱 이 tracker가 56일까지 스티커를 붙일 수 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글을 좀 살펴봤는데 채근담에 수록된 글이더라고요. 딱 페이지를 펴보면 이렇게 책 제목과 글 이름이 적혀 있고 어떤 분이 번역을 하셨고 글을 지었는지 확인할 수가 있고 옆에 날짜를 적는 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루씩 분량이 정해져서 읽을 수 있게 되어 있고 다 읽고 나면 이 tracker에 스티커를 붙이는 방식으로 활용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가입 선물입니다. 네, 일단 이렇게 해서 2023년 민음 북클럽의 메인 선물이라고 할 수 있는 잡동사니 두 권과 리딩 트래커 먼저 보여드렸고요. 이번엔 제가 어떤 도서들 선택했는지도 같이 살펴볼게요.
민음사에서는 책을 총 6권 고를 수 있게 해주는데요. 민음 북클럽 에디션 3권과 민음사의 세계문학 전집, 세계 시인선, 마지막으로 한국 젊은 작가 시리즈에서 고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시리즈에서 딱 3권을 고를 수 있게 해주는데요. 그러니까 총 6권의 책을 한 번에 받아볼 수 있는 거죠. 먼저 보여드릴 책은 민음 북클럽 에디션 도서들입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작년과 마찬가지로 7권의 책 중에 3권을 고를 수 있었는데요. 제가 선택한 3권의 도서는 일단 첫 번째 허연 작가님의 불온한 검은 피, 그리고 나혜석 작가님의 이혼 고백장, 세 번째가 헨리 데이비드 소로의 내가 살았던 곳과 거기 살았던 이유, 이렇게 세 권을 골라봤습니다. 특히 작년에 민음북클럽을 가입하셨던 분들이라면 아마 올해 환호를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 이유는 작년과 이 에디션 도서의 판형과 디자인이 완전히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작년에는 제가 처음에 세 권을 골랐고 그 뒤로 다양한 이벤트들에 참여해서 7권을 다 모으는 데 성공했거든요. 이렇게 7권이 제가 작년에 받았던 민음북클럽 에디션 도서들이고요. 올해 제가 선택한 일단 3권의 도서, 이렇게 3권입니다. 그래서 같이 꽂아두면 완전히 동일한 세트처럼 꽂아둘 수 있겠죠. 재작년까지만 해도 에디션 도서들이 매년 판형이 바뀌고 디자인도 달라졌는데 작년부터 이제 올해 두 번째로 계속 에디션 도서들이 이렇게 똑같은 판형으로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불온한 검은 피의 경우에는 시집이고요. 나머지 이 두 권은 에세이입니다. 그리고 민음 북클럽 에디션 도서는 늘 이렇게 앞부분에는 작가가 쓴 책이 본문이 적혀 있고 마지막에 에디션을 편집한 편집자 레터가 꼭 함께 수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쭉 읽고 나서 이 작가의 말처럼 편집자 레터를 함께 읽어볼 수 있다는 게 또 특징인 에디션 도서입니다. 그리고 제가 왜 이렇게 세 권을 먼저 선택했는지도 말씀을 드리면요. 민음사에서는 북클럽 회원들을 위해서 이 에디션 도서를 바탕으로 온라인 강연을 열더라고요. 그래서 줌으로 진행이 되는 그런 강연인데 이 세 권이 가장 첫 순서로 강연이 잡혀있는 책들이라서 이렇게 골랐습니다. 제 생각에는 어차피 올해도 이벤트를 열심히 참여를 하면 나머지 네 권의 도서들도 다 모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은 강연이 가장 먼저 잡힌 이 세 권을 골랐고요. 그래서 이 에디션 도서를 고를 때는 그나마 선택의 고민을 덜 하고 바로 선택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선택도서 나머지 세 권에서 발생했습니다. 이 세 권의 경우에는 세계문학 전집, 그리고 세계 시인선, 오늘의 젊은 작가 시리즈, 이렇게 굵직한 세 시리즈 중에서 딱 세 권을 고를 수 있기 때문인데요. 무려 517권의 책 중에 세 권을 선택할 수 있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정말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저는 올해도 세계문학 전집에서만 세 권을 선택했습니다. 작년과 마찬가지로 세계문학에서 세 권을 골랐는데요. 그 중에서 첫 번째로 고른 책은 앤서니 버지스의 시계태엽 오렌지입니다. 이 책 작년에도 제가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 드디어 선택 도서로 받아보게 됐고요. 시계태엽 오렌지 출간 50주년 기념 증보판으로 나온 책입니다.
시계태엽 오렌지의 경우에는 동명의 영화로도 제작이 되어 있어서 아마 제목이 익숙하신 분들 더 많을 것 같은데 뒷면에 적힌 글을 보니까 인간의 자유의지와 도덕의 의미를 묻는 20세기 문제작이다 이렇게 적혀 있고 머리카락이 쭈뼛 서게 만드는 속도감과 에너지, 오웰의 미래상을 다루고 있으면서도 흥미진진한 소설이다 라는 평가를 받은 책이네요. 굉장히 기대가 되는 책 중에 한 권입니다. 첫 번째 소설이었고요. 두 번째 책도 소설입니다. 미하일 불가코프 작가의 거장과 마르가리타인데요. 이 책의 경우에는 제가 즐겨보는 북튜버 분 중에 한 분이 세계문학 전집을 소개하는 영상에서 이 책을 추천해 주신 걸 보고 골라봤습니다. 두께감은 상당한 소설이긴 한데 책장이 생각보다 술술 잘 넘어가는 재미있는 소설이라고 해서 망설임 없이 골라봤고요. 이 책도 뒷면에 적힌 이야기를 봤을 때는 암울한 현실, 나약하고 비굴한 인간 군상에 대한 통쾌한 풍자를 한 작품이라고 합니다. 20세기 가장 위대한 러시아 소설이라고 뉴욕타임스에서 선정한 책이라고 하네요. 이 책도 재밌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선택한 책은 이상시 전집입니다. 이 책의 경우에는 아마 제가 지금까지 선택한 도서들 중에서는 가장 최근에 나온 책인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 뒷면을 보니까 2022년 8월 여름에 출시가 됐더라고요. 이 책 저는 알쓸 인잡의 김상욱 교수님이 이상에 대해서 소개할 때 가지고 나오셔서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책이었고요. 모더니티의 초극을 지향한 예술가라는 평가를 듣는 시인인 만큼 안을 살짝만 봐도 심상치가 않은 시들이 많이 실려 있어요. 이런 책의 경우에는 사실 제가 도서관에서 빌려보면 절대 절대 완독을 할 수가 없고 조금 보다가 내려놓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소장을 하고 조금 어렵겠지만 하나씩 마음이 끌릴 때마다 읽어보면서 좀 시간을 찬찬히 가질 수 있는 그런 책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선택한 도서 3권까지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단 상자에 들은 웰컴 키트 모두 언박싱을 해봤는데요. 지난번 문학동네 영상처럼 오늘은 민음북클럽의 특장점 5가지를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해보겠습니다. 혹시 아직 문학동네 북클럽 웰컴 키트 영상 보지 못하신 분들은 위쪽에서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생각하는 민음북클럽의 특장점 첫 번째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바로 소장 욕구를 부르는 디자인인데요. 아까도 짧게 언급을 했지만 민음사는 계속해서 오이뮤라는 회사와 협업을 해서 민음 북클럽의 디자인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디자인이 개인적으로 너무 취향 저격입니다. 작년에도 가입 선물들 너무너무 예뻤는데 올해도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그런 디자인들이 아닌가 싶고요. 특히 저는 이 리딩 트래커가 정말 다 한 것 같습니다. 심지어 여기에 있는 이 56개의 스티커가 모두 그림이 다르거든요. 이런 디테일과 귀여운 포인트들이 민음북클럽을 사랑할 수밖에 없게 만들지 않나 싶고요. 사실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 건 취향의 문제가 크잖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민음사의 선물들은 조금 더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느낌이 강하고요. 문학동네의 선물은 깔끔하고 실용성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중에 어떤 게 더 좋은지를 판단해 보시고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민음북클럽의 두 번째 특장점은 선택도서의 선택지가 압도적으로 많다는 점입니다. 문학동네의 경우에는 딱 60권 중에서 선택도서를 고를 수가 있었는데 민음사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517권의 도서 중에 3권을 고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장점이자 단점일 텐데 선택지가 많아서 너무나 행복한 고민을 할 수 있지만 또 너무 많다 보니 도대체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는 그런 난관에 봉착하기도 합니다. 이 부분도 말 그대로 특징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선택하실 때 참고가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두 번째 특징으로 꼽아봤습니다. 세 번째 민음북클럽의 특장점은 받을 수 있는 도서의 개수가 더 많다는 점입니다. 문학동네는 제 기억으로 총 4권을 받을 수 있었어요. 모두 공통적으로 오는 도서가 2권이었고 선택도서 2권 해서 총 4권을 받을 수 있었는데 민음사의 경우에는 에디션 도서 3권에 선택도서 3권 총 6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문학동네는 웰컴 키트 이후에 연말에 오는 송년 키트가 하나 더 있어서 이 부분은 사실 거의 조삼모사의 느낌이 들긴 하는데요. 어쨌든 웰컴 키트만 놓고 봤을 때는 민음북클럽에서 받을 수 있는 도서의 개수가 더 많다는 점도 특징입니다. 그리고 에디션 도서 아까도 제가 7권 다 모았다는 이야기 드렸었죠. 민음사에서는 1년 동안 다양한 이벤트들을 진행하면서 그때 선택하지 못했던 에디션 도서들도 나중에 모을 수 있는 기회들을 충분히 많이 마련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에디션 도서들을 다 모은다고 가정을 한다면 훨씬 더 많은 양의 도서를 받아볼 수 있다는 게 또 다른 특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특장점은 상하반기에 열리는 패밀리데이인데요. 패밀리데이는 제가 이미 기존에 작년 하반기 패밀리데이 언박싱을 하면서 짧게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올해도 역시나 상반기에는 오프라인으로, 하반기에는 온라인으로 패밀리데이가 열릴 예정이라고 하고요. 최대 50%까지 포인트를 차감해서 리퍼브 도서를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포인트를 많이 모으지 못했더라도 패밀리데이 행사 전에 기브앤테이크라는 행사를 미리 진행해서 안 읽는 책들을 기부하고 정가만큼 포인트로 적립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행사를 잘 이용하시면 작년에 저처럼 굉장히 많은 책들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특징은 민음 북클럽 커뮤니티를 꼽고 싶습니다. 작년에도 활동하면서 제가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던 부분이기도 한데요. 평어로 소통을 하면서 책과 관련한 이야기들을 실컷 나눌 수 있는 온라인 독서 커뮤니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독서 이야기부터 각종 모임이나 행사 후기, 그리고 민북이들의 소소한 일상 등등 정말 자유롭고 다양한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습니다. 이곳에 글을 남기시는 분들은 뭔가 평어를 써서 그런지 왠지 더 따뜻하고 친근한 느낌이 들어서 저도 책 이야기 하고 싶을 때 거기에 종종 글을 남겼었거든요. 이 커뮤니티도 잘 활용하시면 아마 더 풍족한 독서 생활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2023년 민음북클럽 웰컴 키트 언박싱을 해보면서 특장점 5가지 꼽아봤는데요. 두 가지 북클럽 중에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께 해답이 될 만한 영상이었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